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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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샘소나이트 바퀴에 대해 가지고 이제 수리한 경험이 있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샘소나이트 가방은 모델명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구매한 지 한 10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 샘소나이트 제품도 바퀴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바퀴가 이동 중에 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쪽이 파손이 돼 가지고 제가 한 4, 5, 재작년쯤에 이걸 교체를 하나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교체할 때 직원분이 질문을 하는 게, 이 바퀴 4개를 다 한꺼번에 교체할 건지 아니면은 하나씩 각각 부러진 지점만 할 건지, 아니면 한꺼번에 할 건지 하나만 할 건지 질문을 해가지고, 어차피 하는데 고장난 데만 고치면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때 가격이 한 17,000원, 바퀴 하나당 17,000원 정도 했었는데, 이번에 여행을 하면서 나머지, 만약에 여기를 고쳤다 그러면은 나머지 고치지 않은 곳 쪽에서 고장이 한 번 더 나가지고 여행 중에 좀 많이 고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안쪽 바퀴하고 바깥쪽 바퀴하고 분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안쪽 바퀴가 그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고생은 많이 안 했는데, 굴러는 갔었는데 상당히 불편하게 다녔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이 샘소나이트 바퀴가 이제 교체가 잘 되니까 교체를 하게 되면은 네 가지 다 한꺼번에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바퀴만 교환한 게 아니라 여기 위에까지 한꺼번에 다 같이 교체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 플라스틱까지 되게 견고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 가지고, 샘소나이트에서 바퀴 하나당, 이 부품 하나당 17,000원 정도의 이제 비용을 받고 교체를 하게 되는데, 그 정도 가격이면은 이윤을 많이 남기는 게 아니고 정말 재료비랑 작업비 정도만 받는 게 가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4개를 한꺼번에 고치게 되면은 거의 17,000원 곱하기 4 정도 하면은 68,000원 정도 소모가 됐는데, 거기 이제 백화점에다 맡겼는데 집에까지 이제 택배까지 커다란 박스로 해가지고 집에 갖다 주니까, 샘소나이트 가방은 가방 자체도 좀 처음에 살 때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는데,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런 AS 서비스가 잘 되기 때문에 제가 품질 보증서라든지 구매 영수증 같은 걸 안 들고 갔는데도 정품이고 하니까 그대로 교체가 잘 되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샘소나이트의 애프터 서비스에 관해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고, 이것도 구매한 지 한 10년 정도 돼가지고 서류 필요할 때 서류 가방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가방인데 매일 들고 다니지는 않아요. 출장 갈 때마다 한 번씩 들고 다니고 이제 그런 용도 따로 뭐 이제 외근이 있을 때 한 번씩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이 가방 같은 경우도 처음에 구매를 했을 때 참 이거부터 말씀드리겠네요. 이 제품은 이제 샘소나이트 정품이 맞긴 한데 샘소나이트 레드라는 제품 라인업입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캐리어 같은 경우는 일반 샘소나이트고 이 제품이 이제 샘소나이트 레드라 그래가지고 조금 더 캐주얼하게 만들어진 그런 가방입니다. 이렇게 세웠을 때 혼자서 설 수도 있고, 지금은 중심이 안 맞아서 잘 안 서는데 세워지기도 하고 상당히 재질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디자인이 좋아서 샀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던 게 뭐냐면은 이 위쪽에 이제 손 위쪽에 된 게 가죽이 아니고 인조가죽 같은 느낌이 있어요. 위쪽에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것들이 다 이렇게 까지더라고요. 까져가지고 이 손잡이만 따로 교체를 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교체를 했고 정확한 가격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교체를 했는데 나머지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런 것들 이쪽에 점점 까지고 있죠. 그래서 뭐 크게 티가 안 나가지고 지금 사용하는 중에는 있는데 이쪽에 이제 까짐이 생긴다든지 이런 지퍼 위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덧대 놓은 가죽들이 이렇게 위에 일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교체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샘소나이트 레드 부분에 상당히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재질들이 가죽 느낌도 좋고 인조 가죽이지만은 위에 느낌이 좋았지만은 이렇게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까지는 부분이 있다. 물론 이제 10년 동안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까지는 것도 좀 이해가 되고 쓸 만큼 많이 사용을 했다 생각이 들지만은 나머지 부분들이 너무 견고하고 멀쩡한 데 비해 가지고 이런 부분만 조금 더 보완이 되면은 오래 사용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런 자크를 달고 있는 이런 부분들 위쪽에 이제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이런 로고가 박혀 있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나사가 박혀 가지고 전혀 헐거워지지 않고 견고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반해 가지고 위쪽에 이렇게 덧대 놓은 부분들이 이렇게 까지는 거, 이런 마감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차라리 이런 가죽 이런 이제 질감을 덧대기보다는 그냥 재료 본연의 천으로 이렇게 한 번 더 감싸는 게 좋았겠지만은 또 그렇게 되면 이제 캐주얼한 디자인 쪽에다가 샘소나이트 레드라는 라인업에 대해 가지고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 같은 게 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세련되게 하다 보니까 이런 코팅을 한 것 같은데 실제로 사용하다 보니까 나머지 이런 천 부분은 너무 멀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샘소나이트에 사용하고 있는 이런 천이라든지 캐리어에서 사용하고 있는 천 이런 것들은 거의 까지지도 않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지만은 위쪽에 이런 코팅한 부분들 이런 게 조금 미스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고, 저는 지금 가방 같은 거 구매를 할 때 샘소나이트를 되게 선호하는 이유가 애프터 서비스도 잘 되고 이제 마감 자체가 견고해가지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잔고장이 안 난다, 이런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오랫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